안녕하세요. 오늘은 몰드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 이게 이렇게 육각형 모양이 있잖아요. 그 모양을 여기 한번 찍어 볼게요. 똑같이 나왔어요. 여기 이제 레진만 넣으면 완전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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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모양이 되는데 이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잠시만요. 총 준비물은 핸드크림, 섞을통, 잠시만. 이거는 그렇게 되고요. 뿌리게 물이고요. 저는 이제 파란색으로 할 거고, 파란색이요, 파란색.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이거 섞을 것이 필요한데, 섞을 것은 이거 하면 됩니다. 네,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만들려면 물보다는 클레이를 많이 넣어야 하기 때문에 클레이를 1대1 비율이 아니라 클레이를 좀 더 많이 넣어줍니다. 처음엔 1대1 비율 했다가 클레이를 좀 많이 넣어주시면 되는데, 시끄러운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요걸 여기에 꼭 눌리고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쭉. 잠시만요. 쭉쭉 펴주시고요. 이제 여기서 이렇게 물을 흔들어서 물 뿌리게 물을 내줍니다. 그러고는 으깰 것으로 요걸 으깹니다.
한 번 더, 조금 더 해야 돼요. 여기 좀 많이 해야 돼요. 물도 또 맞는 거 싶다 하면 막 클레이를 더 넣어주시면 되고, 너무 세게 하면 튕길 위험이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이렇게 클레이를 더 해야겠네요. 클레이가 떨어졌나? 클레이가 물을 안 빨아먹네요.